안녕하십니까, 양정고등학교 재학생 여러분. 진로와 직업 온라인 9강입니다. 어쩌다 보니 시간은 한 학기의 마무리를 향해 서서히 정리해가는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오늘 이야기는 새로운 시작을 여는 수업 같아 시기적으로 지금이 맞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코로나 상황이 아니었으면 조금 일찍 다루었을 이야기를 한 달 뒤늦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수업 주제는 지난 등교 수업 때 실시했던 MBTI 성격 유형 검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몇 시간에 걸쳐서 자신의 성격 특성에 대해 조금 깊이 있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학습자 정보 먼저 입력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학습자 정보 입력 아이콘을 클릭해 주세요. 누가 어떤 역할을 맡는 것이 좋을까요? 오늘 수업은 역할과 성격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 봅니다. 영국에서부터 스위스까지 유럽의 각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 5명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각기 다른 한 가지씩의 역할을 맡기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최악의 조합이, 또 어떻게 하면 최고의 조합이 되겠습니까? 학습자 정보를 입력하면서 작성한 내용이 이메일로 발송되어 있을 것입니다. 한번 다음 이야기와 비교해 보기 바랍니다. 제가 선택한 최악의 조합은 영국 사람이 요리사, 이탈리아 사람이 행정공무원, 독일 사람이 경찰관, 프랑스 사람이 기술자, 스위스 사람이 연인의 역할을 맡는 것이었고요. 최고의 조합은 영국 사람이 경찰관, 이탈리아 사람이 연인, 독일 사람이 기술자, 프랑스 사람이 요리사, 그리고 스위스 사람이 행정공무원의 역할을 맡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의 답은 어땠습니까? 물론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 선택을 할 수는 있지만 적어도 역할을 맡길 때에 그 나라 사람이 지닌 성격 특성을 고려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주어진 조건 안에서 역할과 성격을 잘 맞추려고 노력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학급에서 회장, 부회장을 뽑을 때에도 이와 비슷한 방법으로 후보자 중에서 적임자가 누구인가에 대해 생각해보고 각자에게 주어진 한 표를 행사하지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어떤 역할을 맡길 때 나의 특성을 고려하여 결정한다면 거꾸로 장래 직업을 선택할 때 본인의 성격 특성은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요소일까요? 성격은 개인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성질이나 품성을 말하며 개인을 특정짓는 지속적이며 일관된 행동 양식을 말합니다. 성격을 표현하는 영어 단어로는 personality, character 등이 있는데요. 이 둘 다 개성, 즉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 고유의 특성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격은 나와 다른 사람을 구별할 수 있는 고유한 특성입니다. 그런 이유로 우리는 성격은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것이다 라고 해야 하는 것이죠. 성격은 보다 좋고 나쁜 또는 우월과 열등의 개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수평적인 관점에서 이해하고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성격에 대해 본격적으로 다뤄보기에 앞서 성격에 관한 흔한 질문 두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 흔한 질문, 성격은 변하는 것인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성격은 변하는 걸까요? 17년이 짧은 기간이기는 하지만 여러분 중에서는 사춘기를 지나며 자신의 성격이 바뀌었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반면에 성격은 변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신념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교류분석 이론을 제창한 에릭 번은 정신의학과 의사였습니다. 그는 사람의 성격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로 구성된 중층 구조를 갖고 있다고 했죠. 가장 핵심에는 인성으로 대변되는 기질 성격이 있고 인격, 가치관, 신념, 태도 등을 거쳐 가장 외곽의 역할 성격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는 가장 외곽에 위치한 역할 성격은 지식 또는 기능을 습득함으로써 변화가 가능한 성격이지만 기질과 같은 성격은 좀처럼 변하지 않는 개인 특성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홀랜드 직업 흥미 유형으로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존 홀랜드 박사는 직업 선택 이론을 제창한 심리학자입니다. 홀랜드 박사는 성격의 발달 과정을 유전과 환경의 상호작용으로 설명했는데요. 홀랜드 박사의 말을 따르자면 성격은 유전적으로 타고난 선천적 특성이지만 환경에 의해 발달 과정에서 영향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타고난 성향이 발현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제공되는 환경에서는 성격 발달이 촉진되지만 그렇지 않고 기회가 박탈되거나 억압적인 환경에서는 성격 발달이 지체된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두 사람의 이야기를 근거로 하고 싶었던 말은 성격은 변하는 것이 아니라 개발되는 것이라는 점. 다시 말해서 성격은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개인의 특성이며 타고난 성격은 바뀌는 것이 아니라 더욱 명료해지거나 또는 주어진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을 정도로 발달해가는 것이다 라는 표현이 더 올바르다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흔한 질문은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성격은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요소인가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중요하다고 생각할까요? 아니면 무시해도 된다고 생각할까요? 혹시 성격이 직업 선택과 관련이나 있기는 할까? 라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우리 사회는 학력 중심 사회에서 역량 중심 사회로 변화되어야 한다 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런 사회의 분위기 때문인지 핵심 역량, 역량 강화, 역량 평가, 이런 단어들이 신문기사에 자주 등장하죠. 역량은 직업인으로서 해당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역량이란 단어를 직무 역량이라는 단어로 대신하여 사용하기도 합니다. 직업인으로서 주어진 일을 잘 수행하려면 어떤 능력들이 필요할까요? 우선 주어진 업무와 관련된 정보에 대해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어야 할 것 같고, 또 주어진 정보를 잘 다룰 수도 있어야겠죠. 그리고 업무에 대한 관심이나 열정에 있어서 자발적으로 열심히 하고자 한다면 결과가 더욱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렇듯 역량을 구성하는 요소에는 지식, 기술, 태도가 있고 개인이 보유한 능력이 이 세 가지 중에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적절한 균형을 이루고 있을 때 좋은 역량을 가졌다고 합니다. 단순하게 빗대어 말한다면 여러분이 회장을 뽑을 때 성적만 우수한 사람, 운동만 잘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뽑기보다는 후보자의 여러 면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선출하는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지점에서 성격은 태도 측면에서 역량과 관계가 있습니다. 영업직에 종사하는 사람이라면 내성적인 사람보다는 활달한 성격의 사람이 더 적합하고, 회계직에 종사하는 사람이라면 대범한 사람이기보다는 꼼꼼한 사람이 더 적합할 것입니다. 더 예를 들어보자면 서비스직에 종사하는 사람이라면 이성적이기보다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더 적합할 것이고, 연구직에 종사하는 사람이라면 감상적이기보다는 논리적인 사람이 더 적합하겠죠. 이런 직업에는 꼭 이런 성격의 사람만 있어야 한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직업에 맞는 성격을 지닌 사람이 더욱 잘 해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좀 전에 살펴보았던 성격의 중층 구조를 가지고 성격과 직업 선택의 관계를 다른 관점에서 접근해 보겠습니다. 논리적이고 옳고 그름을 따지는 분명한 성격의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의 경우 자신의 기질에 부합되는 역할이 요구되는 법조인이 직업이라면 별 갈등 없이 업무를 수행하겠지만, 자신의 기질과 상반되는 역할이 요구되는 상담가가 직업이라면 상대방의 마음을 감싸고 어루만져야만 하는 역할이 요구될 때마다 내적 갈등을 겪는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직업 특성상 매일매일 반복되는 업무를 수행해야 하므로 직업에서 요구되는 역할이 나의 기질 성격에 부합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는 누군가에게는 매일매일의 업무가 어렵지 않은 일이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심적으로 힘든 나날의 연속일 수도 있다라는 말이 될 수도 있죠. 지금까지 성격에 관한 흔한 질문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정리를 해본다면 하나, 성격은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발달해가는 것이고, 둘, 성격은 직업에 대한 성공 가능성 또는 충실도를 예측하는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두 가지 대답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동의할 수 있을까요? 이 두 가지 전제를 바탕으로 앞으로 성격에 대한 공부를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오늘의 학습 과제는 자신의 성격 특성을 설명할 수 있는 형용사 찾기입니다. 학습과제 제출 버튼을 클릭해서 과제를 제출해 주세요. 수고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온라인 9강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